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의 경제성 보고서를 변조한 혐의로 기소된 양양군청 공무원 두 명에게 일 심 법원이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케이블카 부결 결정에 대해 양양군이 행정심판을 청구한 가운데 사업 재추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오색케이블카 업무를 담당했던 군청 공무원들이 법정으로 들어섭니다. 사건의 쟁점은 케이블카 경제성 검증 보고서의 변조 여부와 의도가 있었느냐는 겁니다. 재판부는 해당 보고서에 사회적 편익 등의 내용이 없는 것을 알게 된 피고인들이 강원발전연구원 자료를 임의로 넣은 것은 문서 변조라고 판시했습니다. 또 업무상 실수였다며 의도가 없었다는 주장을 인정할 수 없다며 각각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공무원 측은 해당 자료를 회수한 뒤 제대로 된 자료로 심의를 받았다며 즉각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원위원회에서 심의가 되지 않은 부분 자료인데 공중에 떠 있는 자료를 진짜 제대로 된 문서인 것처럼 판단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 일 심 법원이 유죄를 인정한 만큼 사업 추진의 절차적 정당성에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양군은 이번 선고가 케이블카 재추진과 무관하다며 이달 말 예정된 중앙행정심판위원회의 현장 실사를 준비하는 등 사업 재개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 반발이 여전하고 보고서 조작 논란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 재추진이 쉽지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